알트코인은 이제 본격적인 불장에 들어가면 비트코인보다 평균적으로 세 배 정도 더 많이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막 두 배가 오른다고 하면은 알트코인은 여섯 배가 올랐다는 뜻이죠. 근데 평균으로도 그만큼 올랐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 사이클에 투자를 하는 투자자라면은 충분히 이것에 레버리지 파생 상품인 알트코인 투자를 통해서 적절하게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투자를 한다면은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그 적절한 리스크 관리를 통해서 알트코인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거의 도박처럼 투자를 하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면서 어, 많은 분들에게 안전하게 알트코인 투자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책을 쓰게 되었고요. 그래서 어떤 코인들을 사야 되고 알트코인의 위험성이 어떤 것들이 있고 어느 시점에 어떻게 진입해서 어느 시점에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종합적으로 정리해 놓은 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항상 책을 낼 때 본격적인 시작이 되기 전에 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사이클 책이 나왔을 때도 제가 욕을 엄청 먹었어요. 비트코인 지금 어, 별로 좋지도 않은데 무슨 비트코인 슈퍼 사이클이냐 하면서 욕을 먹었는데 그때 책을 사서 공부하신 분들은 그 이후에 큰 돈을 버셨죠. 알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alt 시즌 아니에요. 근데 미리 낸 거예요. 왜 미리 내냐면 미리 내서 공부가 되어 있어야지 막상 기회가 왔을 때 준비가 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물론 책만 생각한다면은 그냥 최고 불장에서 내는 게 제일 잘 팔려요. 근데 그거는 저한테만 좋은 거지 그 책을 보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꼭지에서 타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책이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그거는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항상 그 본격적인 시즌 시작되기 전에 어, 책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알트코인 사이클도 마찬가지로 그런 시점에 낸 거고요. 그 얘기는 아직도 여전히 책을 보고 기회를 맞이할 그런 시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